줄 게 있어. 짠! 미안해서 만든 가방이잖아.
시치핀 넣고 꼬매가지고. 근데 이거 가방 색깔이 왜 이렇게 칙칙해? 어, 깜짝이야. 야, 나 밝은색 좋아하잖아.
언니 나이 있잖아. 이제 얌전한 거 들어야지.
어, 너무 예쁘다. 어, 너무 예뻐. 안감도 예뻐.
마음에 들어?
어, 근데 빨간색 같은 게. <laughs> 어, 너도 진짜 성격에 문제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난 맨날 이 지갑 하나 들고 다니니까 딱이야.
그러니까 크기 딱이다.
나 이거, 어, 딱이야. 나는 이거 사이즈 좋아가지고.
우리 이제 가벼운 가방 들어야 하잖아.
그치?
어, 예쁘다.
예쁘다. 여기다,
지금 언니 입은 옷이랑 잘 어울려.
아, 그래. 칙칙해, 내가 오늘? 어, 좋아. 사이즈 딱 좋아. 고생했다, 야. 고마워. 너무 잘 쓸게.
내가 오늘 가가지고 그 시침핀 빼줄게. <laughs> 시침핀 어딨어? 손 조심해.
여기 있다.
어머 어머 어머, 미쳤어. 웬일이야. 미안해. 이거 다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.
됐어. 네 마음으로 생각했어. 네 마음이구나.
아니야, 내 마음 이렇게 뾰족하지 않아. <laughs> 완전 귀엽다, 셋 다.